저는 지금부터 브론즈분부터 아크네메시스분까지 일 대일을 떠볼 겁니다. 만년 다이아인 저는 과연 한계가 어디까지일까요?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가봅시다. 일단 브론즈부터 시작합니다. 어어어 나이스 나이스. 브론즈분이어서 상대하긴 쉬웠는데 마지막에 알피지 때문에 죽을 뻔한 거 빼고 쉽게 이겼습니다.
잠깐만, 알피지는 어?
나이스! 와, 큰일 날 뻔했다. 지지. 그렇게 브론즈분을 이기고 저가 일 점을 얻어갑니다. 시작이 좋은데요? 다음 판은 실버입니다. 실버분이랑 상대할 때는 초반에 에임을 못 잡고 빗나가는 총알이 많았지만 좀 많이 많았지만 다행히 실버도 오 대 영으로 이겨주게 되었습니다.
까비.
어허, 지지. 그래도 다이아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겠죠. 다음은 골드입니다. 골드는 우주 최강 귀염뽀짝 개미 한 마리 못 죽이는 애기남 페이지님을 모셔봤습니다. 저는 과연 페이지님을 이길 수 있을까요? 아, 왜 떨리지? 골드인데?
아, 제가 이기면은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? 진심 백 퍼센트 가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나도 그럼 백 퍼센트로 가야겠다. 그렇게 페이지님과 백 퍼센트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
와,
나이스!
와, 이걸?
이거죠. 첫 번째 라운드를 이겨주고 다음 라운드도 이겨주었는데
어, 어. 아하하하.
아, 제- 진- 진짜 제대로 가했습니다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모니터 키고.
아, 네네. 손가락 열 개 쓸게요.
<laughs> 손가락 열 개를 다 쓰셔서 그런지 갑자기 각성을 하셨는데요?
어, 어, 어? 아! 어.
하지만 어림도 없죠. 오 대 이로 제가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
나이스 지지.
아, 네네. 저 봐준 거 알죠?
아, 웃겨. <laughs> 봐주신 덕분에 또 일 점을 따게 됐네요.
<laughs>
다음은 플레이입니다. 솔직히 플레부터는 조금 무섭거든요. 그래도 제 한계를 테스트해봐야 되니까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바로 가보자. 걱정한 거랑 다르게 생각보다 쉽게 게임이 진행되고 있네요. 야, 나 오늘 폼 좀 좋은데?
나이스 지지.
이 상태로 쭉쭉 올라갑시다. 진짜는 지금부터 시작일 것 같은데 다이아는 긴장을 좀 해야겠는데요? 같은 다이아인데 과연 누가 이길까요? 바로 가봅시다. 와, 확실히 다이아답게 삼 라운드를 먼저 가져가셨지만 저도 가만히 있을 순 없죠.
와.
무섭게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급사까지 왔지만 운 좋게 제가 라운드를 따내면서 이겨주었습니다. Nice 지지. 진짜 힘든 싸움이었는데 슬슬 이쯤 되면 오닉스 티어부턴 저의 결과가 뻔히 보이는데요? 다음은 오닉스입니다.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자신감이 좀 많이 없어졌거든요. 그래도 포기만 안 하면 되니까 이번 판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이 시작됐는데 일단 뭔가 공기부터가 달라요. 아, 아니 진짜로. 오닉스분이 먼저 일 점을 따가셨지만 저도 그 뒤를 바짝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와. 나이스.
그렇게 서로 일 점씩 주고받았는데 이 점 차이로 게임을 지게 되었습니다.
와. 와, 지지.
오닉스 상대로 첫 패배를 가져오게 되었네요. 다음은 네메시스입니다. 네메시스는 뽀떼또님을 모셔봤습니다. 근데 이 사람 전 시즌 아크넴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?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라운드는 제가 이기게 되었는데 이 상태로만 가면 승리할 수 있겠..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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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대박! 와, 진짜 겁나 잘하시네요. 심지어 이 사람 포탈건을 겁나 잘 쓰시던데 포탈건 다크메터셨네요? 으아, 마지막은 대망의 아크네메시스입니다. 사실 가장 기대되면서 기대가 안 되는 장면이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. 기대가 안 되는 장면은 뭐냐고요? 뭐겠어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크네메시스 분이어서 까리한 키스나를 들고 계시네요. 와! 숨 쉴 시간도 안 주시고 바로 킬을 해버리시는데요? 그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죽다가 한 라운드를 따주게 되었는데 나이스! 아, 드디어! 따면 뭐합니까? 결국 게임은 아크네메시스 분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브론즈부터 아크네메시스 분까지 일 대일을 해봤는데 저의 한계는 다이아까지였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르!